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이 서랍장은 안 쓸 거예요?
썩은 내가 진동을 한다고요. 아, 진짜 알지도 못하면서.
우리 회사에서 인사이동이 있었습니다. 원래 기존에 있던 오래된 직원 한 명이 이제 지방에 있는 지사로 전근을 가고 우리 부서에는 신입 직원을 한 명 뽑았어요. 그런데 원래 기존에 있던 우리 직원들이 꼰대인 건지 아니면 새로 들어온 직원이 요즘 말하는 MZ 직원의 느낌인 건지 새로 들어온 그 신입 직원 뭔가 일머리도 없는 듯 보이고 책상 위에 서류 같은 걸 엄청 어질러 놓고는 하루 종일 찾고 있는 거예요. 보다 못해서 옆자리였던 제가 사무실에 손님들 오시면 이거 너무 보기 안 좋으니까 평소에 책상 위 좀 잘 정리해놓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제는 뭐 이 책상이 너무 좁다고 핑계를 대는 겁니다. 하여 저는 아니 서랍 놔뒀다 뭐하냐, 서랍 넓으니까 거기다가 좀 넣어놓으세요 라고 했더니 아 서랍 냄새 나는데 이러면서 투덜대는 거예요. 더 이상 말 섞기 싫어가지고 지 알아서 하겠지 하고 냅뒀습니다. 그리고 한 열흘에서 2주 정도 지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뭐 이날도 이제 평소처럼 출근을 했는데 유독 그날따라 이 신입 직원의 책상 위가 엄청 정신이 없어 보였어요. 출력물들이 쌓여있길래 얘는 서랍이 꽉 찬 건가 싶어서 한번 그냥 쓱 열어보려고 봤더니 이 책상 아래에 있는 서랍을 열지 못하게 그 투명 박스 테이프로 이렇게 막아놨더라고요. 뭐 두 번인가 세 번 뚫어가지고. 우리 이사 갈 때 이런 서랍장 열리지 말라고 박스 테이프로 이렇게 덧대 놓잖아요. 그런 식으로 막아놨는데, 그래서 이 신입 직원이 출근하자마자 서랍장 그냥 쓰지 뭐 한다고 저렇게 테이프를 붙여놨냐 하고 물었는데 얘가 엄청 대뜸 신경질적인 말투로 아 썩은 내 난다고요. 아 진짜 알지도 못하면서 막 이렇게 급발진을 하는 겁니다. 이거 듣고 진짜 얘가 뭔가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애인 줄 알았어요. 나만 그렇게 느꼈던 게 아닌지 이제 그거 보고 다른 자리에 있던 회사 실장이 얘가 좀 아니라고 생각했나 봐요. 신입 직원 호출해서 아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여기 있는 사람들 다들 뭐 자네보다 나이도 많고 경력도 오래된 사람들인데 심하게 뭐라고 한 것도 아닌데 자네가 먼저 그러면 되냐 이렇게 다그치더라고요. 이제 그랬는데 이 신입이 갑자기 코를 훌쩍거리면서 우는 거예요. 실장님도 당황해서 한숨을 후 하고 내쉬더니 잠깐 나와보라면서 신입 직원을 데리고 나갔습니다. 이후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카페에 다녀온 듯 커피잔을 하나씩 들고 들어오더라고요. 아, 잘 달래고 왔구나, 뭐 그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한 2시간 정도 있다가 이 신입 직원이 점심시간도 되기도 전에 막 자기 짐을 부랴부랴 챙겨가지고는 가방 싸들고 인사도 없이 나가버리는 거예요. 어? 하고 직원들이 신입의 뒷모습을 지켜보는데 실장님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하, 어이가 없네. 얘 오늘 그만둔댄다? 이러는 겁니다. 다들 어이가 없어가지고 막 채팅으로 아, 쟤 저럴 줄 알았다 막 이런 분위기였는데 일어났던 실장님이 제 옆으로 와서는 요 신입 직원 자리에 앉더니 요 책상 아래 서랍장에 붙어있는 테이프를 착착 떼고 이걸 열어보는 거예요. 서랍장 안은 텅텅 빈 상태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실장이 그걸 확인하고는 아니, 냄새는 뭔 냄새가 난다고 뭐 이러는 거예요. 옆에 있던 제가 얘 왜 그런 거예요? 하고 물어보니까 아, 몰라. 서랍장만 열면 썩은 내가 진동을 한대. 뭐 이랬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직원 다들 점심시간에는 연신 이 퇴사한 신입 직원에 대한 이야기로 떠들떠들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실장님께서 약간 쉴드도 쳐주는데 얘가 약간 어물쩡해 보이고 작업도 느려 터져서 속답답하긴 해도 막상 조금 조금씩 파일 보내오는 거 받아보면 완성도는 꽤 좋았다 뭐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그런데 요 신입 직원 퇴사하고 이틀 뒤 문자가 한 통 왔거든요. 이게 어떤 문자였게요? 앞서 지방으로 전근 갔다는 그 직원 있죠. 이 사람 부고 문자가 왔습니다. 내용은 이래요. 이 직원이 정근을 가고 나서 며칠 뒤에 그 지사 사무실에서 몸이 너무 안 좋다고 하루 연차를 냈대요. 그런데 연차를 내고 회사에 나오지 않았던 바로 그날 다시 한번 연락이 와서 나 기존 여름 휴가 계획서를 변경해서 지금 미리 좀 쓰면 안 되겠느냐. 몸이 너무 안 좋다. 이렇게 부탁을 하더래요. 이 직원이 지방으로 정근도 왔고 뭐 대신 휴가 기간 동안에 이런 급한 업무 연락건은 받아서 처리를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으니까 몸이 안 좋다는데 어떡해요. 뭐 자이든 타이든 먼 데까지 정근 와서 이렇게 몸살 났나 보다 하고 푹 쉬고 오라는 식으로 이 직원이 잠시 회사에 안 나오게 된 거예요.
뭐 이거는 우리 쪽 사무실도 인지하고 있던 내용이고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원래 급한 일이 있더라도 웬만하면 쉬고 있는 사람한테 연락 잘 안 하려고 하잖아요. 그런 것도 있었겠지만 마침 급한 일도 딱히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연락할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연차 마지막이었던 금요일에 그쪽 직원 한 명이 업무적으로 일이 생겨서 전화를 걸었더니 받지를 않더래요. 확인하면 답장 좀 달라 하고 문자를 남겨놨는데 이날 퇴근할 때까지 심지어 자정 넘도록 답장도 없고 읽지도 않아서 무슨 일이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 다음날인 주말까지 기다려봤는데 문자 답장이 없더라는 거죠. 심지어 읽지도 않고. 뭔가 쎄한 느낌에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몇 차례 전화를 걸어봤는데 역시나 받지도 않고 연락이 없는 거죠. 이 사람이 우리 사무실 윗사람에게 전화해서 뭔가 좀 쎄하다 지금 뭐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나 봐요. 하여 이 직원이 이사했다는 집 주소를 찾아가 봤더니 이분 차는 세워져 있고 뭔가 촉이 좋았던 그 직원분께서 문틈 사이로 코를 박고 냄새를 맡아보니까 무슨 콤콤한 썩은 내 같은 게 나더랍니다. 곧장 신고를 한 거예요. 문을 열었더니 이 직원분 이미 돌아가신 상태였습니다. 아마도 이미 휴가를 연장했던 바로 그날 밤이나 아니면 그날 새벽쯤에 돌아가신 걸로 추정된다 했고, 이때가 한창 더울 7월 말에서 8월 초쯤이라서 돌아가시자마자 빠르게 부패가 진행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진짜 무서웠던 건 바로 이 직원의 장례가 다 끝난 뒤였죠. 회사에 출근을 했는데 예전에 그만둔 신입 직원이 내내 냄새가 난다, 썩은 내가 난다 했던 말 때문이었는데 요 신입 직원이 쓰던 책상 자리가 바로 그 정근간 그 직원 자리였거든요. 한동안 전 직원 소름 파티에 밤에 야근하는 직원들 덜덜 떨면서 합니다. 아직도.